제 앞에는 샤오미 redmi note 13이 있습니다. 오늘은 이 기기에서 앱을 분할 화면 모드로 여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먼저 이 모드에서 사용하고 싶은 앱 중 하나를 선택하세요. 그리고 탭 메뉴로 들어가서 Floating Window 단축키를 사용하세요. 그걸 클릭하고 작은 창을 탭하세요. 그리고 상단에 있는 세 개의 점을 클릭하세요. 이제 분할 화면 모드 옵션 중 하나를 선택하세요. 이 앱을 상단이나 하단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두 번째 앱을 선택하세요. 이제 보시다시피 두 개의 앱을 동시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 모드에서 돌아가고 싶다면 앱 중 하나를 위로 쭉 끌거나 아래로 쭉 끌어서 홈 버튼을 누르세요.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이 비디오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를 누르고 댓글을 남기고 구독해주세요. 안녕!